이게 곱창 국물에다가 밥을 비빈 겁니다. 볶음밥입니다. 우리 이쁜 마누라가 오늘도 맛있는 밥을 해줬습니다. 제가 아까 들어올 때 초밥을 사왔는데 다 먹고요. 저 하나 남았고, 얘가 실비김치라 그러는데 쿠팡에서 주문을 했답니다. 맛은 있어. 음, 맛은 있는데 엄청나게 매워. 음. 이거 조금 잘라가지고 먹으면요, 그냥 온 입안이 그냥 얼얼해. 음. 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좋아할 것 같아. 음, 맛은 있어. 엄청나게 매워. 볶음밥 맛있어 보이죠? 끝!